에베소서 이 장 팔 절로 십 절까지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합독을 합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구원받았다고 하는 것은 어, 우리 과거, 현재, 미래가 다 해결된 것을 말하는 것이죠. 어, 그래서 그거를 잘 누리고 사는 어, 생활이 돼야 되겠습니다. 우리의 과거 문제가 해결이 됐다고 하는 거, 이것은 어, 우리의 죄로, 죄와 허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을 떠나서 어, 생명을 잃었던 우리인데, 하나님을 떠나서 에, 생명을 에, 잃었던 우리였는데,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죄 문제 해결받고 하나님을 만나게 돼서 이제 생명을 얻게 되었다. 이 생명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걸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과거 문제가 해결됐다는 건 이제는 하나님이 함께하는 생명을 얻었기 때문에 사실은 이거 하나로 우리는 모든 것이 회복이 됐다 이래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 떠나서 모든 걸 잃어버렸던 우리가 하나님 만나서 모든 것이 회복이 됐는데 이걸 가지고 하나님의 자녀라 그런단 말이죠. 음. 우리가 하나님 자녀 됐으면 하나님 우리 아버지신 거고 사실은 모든 게 다 회복이 된 것이죠. 우리 신분이 회복이 됐다. 두 번째로는 뭐냐면은 음, 하나님 만나서 하나님 자녀가 됐고 이제 하나님의 것을 다 누릴 수 있는 그런 신분이 되었기 때문에 어, 이제는 현재는 하나님의 그 어, 언약을 음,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실 때 주신 그 하나님의 언약을 언약이 성취되는 예, 과정. 이게 이제 우리의 현재의 삶이라고 볼 수 있어요. 예, 여러분의 목표나 여러분의 계획을 이루는 게 아니고 하나님 자녀에게 주신 언약을 이루는 과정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아브라함도 그렇고 어떤 사람도 그렇고 이 언약을 붙들고 가면은 이게 틀림없이 이 언약대로 이루어지게 돼 있어요. 어, 그래서 창세기 십이 장 일 절 삼 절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에, 너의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서 내가 지시할 곳으로 가라. 예, 지시할 곳 가나안으로 가라. 그러면 내가 너를 복의 근원이 되게 하고 어, 하여튼 큰 민족을 이루고 창대케 해주겠다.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중요한 건 뭐죠? 지시할 곳으로 가라 하는 그 언약을 잡고만 아브라함이 가면 하나님 시간표를 따라 다 이루어지게 돼 있어요. 근데 이제 언약을 성취하는 그 과정에서 내가 자꾸 불신앙하고 그러면은 이 불신앙 언약을 잡지 않고 자꾸 가뭄이 왔다, 뭐 아들이 안 생겼다, 뭐 여러 가지 그 뭐 당신 때문에 내가 죽을까 무섭다, 이런 불신앙 때문에 잘못 선택을 하게 되면은 요 시간이 이제 성취 시간이 지연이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우리가 현재의 삶이라고 하는 거는 어, 내가 언약을 잡고 바로 말씀을 따라가느냐 안 하느냐, 거기에 따라서 이제 시간이 많이 걸리든지 아니면 빠르게 언약 성취가 되든지, 예, 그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주로 이제 불신앙을 선택을 하게 됐을 때 우리에게 오는 게 뭐냐면은 이 고난이에요, 고난. 하나님께서 고난을 주어서라도 우리를 자꾸 이렇게 깨닫게 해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만약에 신앙을 선택을 하게 되면은 어, 하나님은 곧바로 모든 축복을 다 이렇게 주셔요. 아브라함이 신앙 선택할 때마다 내가 하늘의 별처럼 땅의 모래알처럼 너의 후손을 많게 하리라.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거든요. 그래서 이 창세기 십삼 장 십사 절 십팔 절 이렇게 보면요, 이 아브라함이 롯을 떠나보냈거든요. 이 불신앙을 내버린 거지. 그리고 이제 아브라함이 산지에 올라가 하나님 앞에 단을 쌓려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동서남북 바라보는 거 너에게 다 주겠다. 그러니까 원래 하나님이 부르실 때 주신 약속을 다시 이렇게 반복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이 말씀하면 끝난 거예요.
반드시 성취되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할 일은 뭐냐면은 항상 이 신앙을 선택하는 것. 하나님 언약을 잡고 항상 믿음 쪽을 선택하고 그렇게 이제 고백하는 것. 이게 중요합니다. 여기서는 선택이잖아요. 선택. 예, 결단. 이게 중요한 거예요. 우리 남선교회에서 말씀 나눔을 할 때 우리 강권사님이 하루에 담배 두 각씩 피웠대요, 원래가. 예. 예. 근데 어, 어느 날 이거 담배 계속 피다가는 죽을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에, 주머니에 있는 걸 내가 이제 딱 확인했더니 담배 두 가치만 없어지고 나머지는 다 있더라는 거지, 담배 한 각이. 그래가지고 그걸 딱 들고 하나님 제가 이제 담배를 끊게, 끊을게요. 그리고 딱 버렸다는 거지. 그 다음 날부터는 담배 냄새가 싫어지더라. 옆에 담배 피는 사람이 옆에 지나가면 냄새가 막 구역질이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담배가 싫어지니까 자연히 끊어졌죠. 그러니까 뭐요? 선택을 했잖아요. 내가 담배 끊겠다. 결단을 했죠. 하나님 앞에 고백을 했죠. 근데 나머지는 하나님이 그래 알았다. 내가 끊어줄게. 책임진 거지. 그 전에 몇 번씩 끊으려고 노력을 했었다는 거지. 예. 요번 새해 일월 일일은 끊어야지. 끊었다가 또 피고, 또 보름날 또 끊어야지. 보름날 또 했다가 또 끊고. 안 되더라는 거예요. 아무리 해도. 근데 요렇게 하나님 앞에서 딱 신앙 고백을 하니까 하나님이 끊어주셨답니다. 지금까지 그냥 너무 건강, 우리 저 아마 체력을 따지면은 아마 저 삼, 사십 대도 더 할 거예요. 여기, 여기 저 계단을요, 일 층에서 이십 층까지 뛰어 올라간다는 거지. 자, 현재입니다. 현재. 현재는 항상 여러분 믿음을 선택을 하면 나머지는 하나님이 역사하신다. 그 미래는 뭐죠? 미래는 어, 언약 성취를 미리 내다보는 것이죠. 네. 네, 그러니까 성, 성취된 이 언약을 여러분 믿음으로 미리, 미리 보고 보는 거예요. 이걸 여러분이 이제 미래로, 아직 뭐 천국에 안 갔지만 천국을 미리 내다보고 살고, 예, 여러분 복음 전에서 세계 복음화가 되는 걸 미리 내다보고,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을 미리 내다보고 이렇게 갔잖아요. 그죠? 그 방향으로. 그러니까 천국을 우리는 앞으로 갈 거지만 이걸 믿음으로 미리 내다보고 여기서부터 이제 누리는 거. 예. 여기 여러분이 예, 미래. 미래는 보장이 돼 있는 거죠. 보장. 그죠? 요 과거라고 하는 건 뭐냐? 모든 문제 끝났다. 예. 그리고 이제 하나님 함께하는 삶이 시작이 된 거고. 이게 현재는 뭐죠? 어, 언약의 과정이 언약. 현재는 과정이기 때문에 이런 일 저런 일 생겨도 그거에 너무 흔들릴 필요 없어요. 언약 성취의 과정이라고 하는 거. 미래는 완성이죠. 완성. 완성된 거를 이 땅에서 미리 내다보고 사는 것이다. 그래서 여러분 구원을 받았다고 하는 거는 바로 과거, 현재, 미래가 다 해결이 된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 구원에 대해서 잘못 생각한 거, 오해된 거, 이게 뭔가 아, 여러분이 좀 오늘 그 종이를 잠깐 봅시다. 대부분의 사람들의 생각이 착하게 살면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건 뭐 대부분 세상 사람 다 그래 생각하고, 이게 교회 다니고 예수 믿는 사람 중에도 이런 사람이 있다고 말이죠. 예. 이게 착각이에요. 자, 여기 몇 가지 보면 일반인의 생각, 아, 무슨 종교를 가지든지 착하고 진실이 믿으면 된다. 이런 사람 많죠. 여호와 증인은 여호와의 주신 율법대로 지키면 구원받는다. 이 여호와 증인이에요. 이들은 신약을 안 믿어요. 유대인들, 바리, 특별히 바리새인들은 율법을 철저히 지키, 지켜서 그 행위로 구원받는다 그랬습니다. 이게 이제 다 잘못된 거, 다 행위. 이건 아무리 해도 안 되는 거예요. 어, 그리고 불교나 천리교는 뭐죠? 나의 지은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선을 베풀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거지. 근데 이런 거 아무리 해도 어, 사실 구원받을 수가 없어요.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로 받는 것이죠. 자, 첫 번째. 그런데 왜 그들에게 고난이 연속되고 중복되는가? 이렇게 어, 잘못 생각하는 사람들은 계속 고난이 온다는 거지. 그 대표적인 사람이 요한복음 삼 장에 보니까 니고데모가 그런 사람이에요. 아주 철저하게 율법을 철저히 지킨 사람인데 이 사람 뭔가 허전한 거예요. 밤중에 예수님 찾아왔죠. 내가 에, 영생을 얻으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수님이 네가 거듭나야 된다 그랬죠. 성령으로 거듭나야 된다.
이제 그거를 니고데모가 예수님 만나서 답을 얻었고요. 그 다음에 사도행전 팔 장 사 절 팔 절, 이 사마리아 동네가 종교가 있었죠. 종교, 사마리아 그 종교가 있어요. 그런데 아무리 아무리 해도 이들이 해결이 안 됐습니다. 드디어 이제 이 여기에 빌립 집사가 가서 복음을 전하니까 그 마을이 완전히 이제 치유되고 기쁨이 넘쳤다 그래 됐습니다. 자, 세상 사람들과 바리새인은 중대한 것 다섯 가지를 모르기 때문입니다. 이들이 왜 이렇게 생각했을까? 왜 뭐 종교를 열심히 하고 착하게 살면 되고 율법을 바르게 지키면 될 수 있다. 왜 이런 생각을 했을까? 인간의 문제가 뭔지를 몰라서 그래요. 진짜 문제가. 그게 뭐죠? 원죄라는 원죄. 정말 우리 인간이 해결돼야 될 게 원죄인데, 원죄는 하나님을 떠난 죄, 그리고 사탄의 권세 아래 완전히 눌려 사는 죄, 이거죠. 이게 이제 아담서부터 시작이 됐고요. 자범죄라고 하는 건 원죄의 결과물이고, 또 우상숭배죄는 내가 지은 거 아니지만 조상들이 우상숭배할 때 그 죄값이 삼, 사 대에 계속 이어진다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이 죄의 상태가 얼마나 절망적인가를 몰라서 그렇죠. 원죄의 상태는 너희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 그랬죠. 영적으로 완전히 죽었으니까 전혀 영적인 지식, 영적인 세계를 알 수가 없어요. 뭐 성령이 계신지 사탄이 역사하는지 천국이 있는지 지옥인지 전혀 모르죠. 그러니까 아는 건 육신밖에 모르는, 아는, 육신적인 거 눈에 보이는 것밖에 모르니까요. 늘 그것 때문에 이게 좌우되잖아요. 자, 그리고 원죄 결과가 완전히 사탄에게 에베소 이 장 이 절 눌려 살게 되고 삼 장 삼 절에 보니까 완전 본질상 진노의 자녀로 살게 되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구원이 뭔지 모르기 때문이다 그랬죠. 구원은 바로 이렇게 원죄가 해결돼서 하나님 만나 생명을 얻고 사탄의 권세에서 벗어나서 이 땅에서부터 예, 하나님 축복을 누리는 축복의 자녀가 되는 거, 이게 구원이에요. 자, 믿음이 무엇인지 모르기 때문이다. 에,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는 방법은 하나님의 그 은혜를 알고 믿는 사람에게 주신다고 그랬으니까요. 그러니까 믿음은 그냥 우리 구원받는 하나의 수단일 뿐이지, 진짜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던 거예요. 그리스도를 보내서 어, 십자가에서 우리 문제를 다 해결해 주신 그 은혜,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다 그랬잖아요. 예. 여러분은 사실은요, 제일 중요한 게 믿음만 고백하면 되는 거예요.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하는. 예. 그리고 그 그리스도를 영접만 하지 말고 어떤 문제 가운데 있어도 예수는 지금도 그리스도입니다 고백을 하는 거죠. 예.
그래서 어, 이 예수께서 그리스도라고 하는 그 은혜를 알고 미, 믿음으로 그분을 받아들이고 영접하는 사람에게 구원이 주어진다 그랬습니다. 요걸 믿음을 모르면 자꾸 신뢰, 신념 이렇게 생각을 해. 자신, 확신. 그러니까 이 하나님을 믿는 거하고 신념은 다른 거고요. 자기 자신을 막 이렇게 하는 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확신 갖는 건 다른 거예요. 그리고 그리스도의 그 은혜와 우리의 노력은 전혀 다른 거예요. 이걸 구분할 수 있어요. 믿음과 믿음이 아닌 것이 뭐냐, 이걸 잘 구분해야 돼요. 그리고 신앙생활을 잘 몰랐기 때문이다. 행위를 너무 강조하는데 행위는 결코 구원의 조건이 아니다 말이죠. 예. 이거는 구원의 결과로 나타나는 것이다. 여러분이 뭔가 이렇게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께 헌신하고 또 이웃에, 이웃을 섬기고 하는 건 전부 구원받아서 결과로 나오는 것이지. 여러분, 그게 아닌 거는 전부 자기 어떤 동기가 있기 때문에 나쁜 거예요. 여러분, 사기꾼은요, 아흔아홉 가지 너무 잘해주거든. 왜? 목적이 있잖아요. 자기 마음을 뺏어가지고 사기치려고 그러는 거니까. 근데 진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이 너무 감사해서 내가 하나님께 헌신해야 되겠다. 이게 진짜 백이란 말이에요. 그런 건 상급이 있어요. 행위는 감사의 표현이고요. 행위는 신앙의 고백이다. 여러분, 믿음이 행위로 나타나게 돼 있어요. 진짜 살아있는 믿음이라면 행위로 나타나는 것이다. 오늘 추수감사절 합니까? 정말 하나님 은혜가 감사하다면 감사로 표현이 되게 돼 있는 거예요. 네. 자, 구원의 능력을 체험하려면, 어, 그래서 여러분이 구원받았는데 하나님이 함께하니까 얼마나 능력이 커요. 하나님 능력을 여러분 누릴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첫 번째로는 뭐죠? 여러분 생명을 얻었다는 거, 이걸 여러분 날마다 누리세요. 여러분 안에 성령이 함께 하시고 인도해 주신다는 누리시고, 그 다음에 사탄의 권세에서 여러분 인생이 해방됐다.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됐다는 것을 날마다 누리시, 누리세요. 예, 여러분 어떤 문제나 사건이 일어나도 그것 때문에 저주받지 않게 된다. 오히려 하나님의 중요한 계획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여러분 깨달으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은 또 다른 많은 사람들이 구원받기를 원하신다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을 여러분 통해서 이루어 가신다는 걸 믿으시고 어, 그, 그 일에 잘 쓰임받도록 여러분이 믿음이 잘 준비되어지시길 바랍니다.
어, 제일 성경 육십육 권에 중요한 게 구원이잖아요. 구원. 구원을 똑바로 알고 이 축복을 여러분이 먼저 누리면서 이 구원의 복음을 사람들에게 증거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